Presented by Vizsla.
안녕하세요. 하우투척의 엠씨를 맡은 김유정이라고 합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 게스트분들을 모셔 척테일러 스타일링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하겠습니다. 오늘의 게스트 지지지 프로젝트의 이현지 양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현지라고 하고요. 지지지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스물다섯 살 여자입니다. 좋아하는 색은 빨간색입니다.
자, 제가 현지 씨한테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지지지 프로젝트란 어떤 프로젝트인가요?
세계 각각 도시에 있는 친구들이랑 재미있는 문화를 만드는 프로젝트.
글로벌한 프로젝트네요. 핑크 척 테일러를 신고 오셨어요.
제 기분과 같죠?
봄날이세요?
네.
오늘 날씨 흐리던데.
아니, 오늘 파란 하늘을 이어졌습니다. 노래.
자, 그러면 현지 씨의 봄바람 같은 코디 한번 확인해 보시죠.
어떠세요? 제 봄바람 같은 코디.
굉장히 청량감이 있으세요.
네, 오늘 약간 포카리 스웨트 룩에 마지막 벚꽃 향기. <laughs>
오늘 코디 매칭, 매치가 너무 좋아요.
네, 제가 항상 신경 쓰는 게 컨버스는 그런 거 있잖아요. 다리를 꼬고 앉았을 때 딱 로고가 반만 정도 보이는 그 정도의 바지 길이.
아, 본인이 하시는 옷의 스타일링을 척 테일러랑 연관돼서 할 때도 있을 텐데 그때는 어떤 식으로 코디를 하시나요?
방금 말했듯이 바지 핏과 양말과 그리고 제가 만든 지지 프로젝트의 상품이 최대한 자연스러운 톤으로 어울리게 그런 식으로 스타일링을 해왔던 것 같아요.
약간 삼합처럼.
네, 그래서 저는 제가 척테일러를 가져가지 않아도 모델한테 미리 촬영 전에 너가 신고 있는 뭐 신발 척테일러를 가져와라 이러면 그게 훨씬 더 자연스러운.
자, 여기까지 오늘의 하우투척 이현지 씨였습니다. 하우투척!